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 공부입니다. 오늘은 밀물조를 보겠습니다. 조수조라고도 합니다. 방조림이란 말에서 조가 되겠습니다. 네이버 사전에서는 방조림을 바닷바람이나 해일 피해를 막기 위해서 가꾼 해안지대의 숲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밀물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위에 한자에서 왼쪽 부분 물수가 부수가 됩니다. 총 15획입니다. 위에 한자를 살펴보기 전에 밀물을 보겠습니다. 밀물. 하루에 두 번씩 밀려 들어오는 물이죠. 반대말 썰물입니다. 하루에 두 번씩 밀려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조수란 말이 있습니다. 조수. 주기적으로 높아졌다 낮아졌다 하는 바닷물이죠. 밀물과 썰물을 다 가리킵니다. 그리고 간조란 말도 있습니다. 바닷물이 빠져나가 해수면이 가장 낮아진 상태죠. 반대로 만조가 있습니다. 바닷물이 해면까지 꽉 차게 들어오는 현상입니다. 위에 한자에서 오른쪽 부분 아침조는 달은 지고 풀숲 사이로 태양이 떠오르는 아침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위에 한자를 보겠습니다. 물수, 점번이죠. 저는 이것을 물로 봅니다. 써보겠습니다. 점점, 점, 번, 물. 그리고 차차를 기본으로 합니다. 차, 수레차죠. 수레차를 기본으로 해서 가운데 날일자가 있으니까 이것을 비읍으로 봅니다. 날일자를 비읍으로 보는 것이죠. 그러면 차와 비읍, 찹으로 봅니다. 써보겠습니다. 10, 날, 10, 찹. 그리고 달월자는 그대로 달. 그러면 물찹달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물이 들어가는 것이죠. 물. 물찹달. 발음하기 전에 물이 찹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물이 찹다면 밀물이죠. 밀려 들어오는 밀물이죠. 이런 생각을 하면 기억이 상승되겠습니다. 물 찹다 밀물졸. 물이 찹다면 밀물이죠. 발음해 보겠습니다. 물찹달 물찹달 밀물조. 물찹달 물찹달 밀물조. 물이 찹달 밀물조. 물찹달 물찹달 밀물조. 써보겠습니다. 물, 찹, 달. 물찹달 밀물조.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